제가 20년 동안 아이들을 직접 지도하고 하나하나 겪으며 얻은 결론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바로 임계량 채우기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초등학생이 두꺼운 해리포터 책을 원서로 읽고 있는 걸 본 적이 있으세요? 저는 학원에서 이런 아이들을 종종 보는데요. 학교 갔다 와서 가방은 던져두고 소파에 푹 파묻혀서 책에 몰입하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입니다. 친구들은 뛰어놀고 싶어 하는데도 이렇게 집중해서 책만 읽는 아이들이 있어요. 수업 시간이 다가와도 책에서 눈을 떼지 않아서 선생님들이 당황스러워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저는 그런 아이들을 그냥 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르치고자 하는 목표를 이미 그 아이는 스스로 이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아이가 처음부터 이렇게 책을 잘 읽은 것은 아니었어요. 그 ADHD가 조금 있어서 집중을 전혀 못하던 아이였거든요. 친구들이나 선생님과 대화하다가 자신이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화를 내거나 그날은 한 글자도 못 읽고 집에 가기도 했어요. 그러다 책 읽기를 차분히 시도해보자는 어머님의 결심 때문에 영어책 읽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거죠. 그러다가 6학년이 되니까 해리포터 원서를 재밌게 읽는 실력을 갖추게 된 거예요. 그동안 쌓아온 독서 실력 덕분에 에세이도 쓰고 영어로 토론대회에 나갈 정도까지 발전한 거죠. 이 아이의 어머님은 단순히 책을 읽는 습관만이라도 잡기를 바랬는데 그 이상으로 실력이 쌓인 거예요. 중학교 1학년인데 해리포터를 원서로 막힘없이 읽고 영어로 생각을 나눌 정도까지 성장한 거죠. 우리나라 대학생 중에 해리포터 원서를 한글책 읽듯이 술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사실 그게 어려운 건데 이 아이는 해낸 거죠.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내용입니다. ADHD인 아이도 하는데 보통인 우리 아이가 이 정도 영어 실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험 문제나 단순 암기식 학습으로는 부족합니다. AI 시대인 지금 교육 방식을 다르게 생각해야 합니다. 저는 이 방법을 찾기까지 오랜 시간을 돌아왔습니다. 시행착오도 많았고 중간에 그만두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단순히 이론만으로는 알 수 없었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아이들을 직접 지도하고 하나하나 겪으며 얻은 결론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바로 임계량 채우기였습니다. 임계량이란 언어를 배우기 위해 필요한 필수 습득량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갓난아기가 말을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엄마 아빠부터 시작해서 말을 배우게 되는 원리와 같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들리던 말이 점점 의미를 가지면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모국어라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외국어, 특히 영어에 있어서는 시험과 암기 위주의 학습 문화 때문에 이 임계량 채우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 임계량을 채우려면 무작정 교재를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저도 처음엔 잘 몰라서 학생들에게 글밥이 많은 영어책을 무작정 듣게만 강요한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시행착오 끝에 깨달은 중요한 사실은 해리포터 같은 영어책을 줄줄 읽을 수 있는 아이들은요, 대부분 한글책을 먼저 충분히 읽어서 배경 지식과 어휘력이 탄탄한 아이들이었다는 겁니다. 한글로 경제라는 단어를 알고 있는 아이와 그 개념조차 모르는 아이가 같은 영어책을 읽는다면 속도 차이가 나는 것은 당연한 거죠. 아이가 한글로 이해하지 못하는 단어가 많았는데도 그냥 이해도 되지 않는 어려운 영어책을 익히려고 했으니 당연히 효과가 없었겠죠? 그래서 대학생보다 영어책을 잘 읽는 아이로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은요, 바로 영어책을 읽기 시작하기 전에 우리말로 된 책을 충분히 읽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해리포터를 원서로 읽을 날이 적어도 2배는 빨라질 수 있어요. 다양한 한국어 책을 읽으면서 기본적인 배경 지식과 어휘력을 쌓아두면 영어 문작을 이해할 때도 그만큼 빨라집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매일 꾸준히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10분만이라도 좋습니다. 음원을 듣는 것부터 10분씩만 시작해보세요. 그런 다음 점차 20분, 30분으로 시간을 늘려가면은요, 1, 2년 후에는 아이들이 스스로 책이 재미있어서 1시간씩 읽겠다고 할 날이 올 거예요. 이때 독서 기록장을 함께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읽은 책을 기록해두면 내가 한 노력을 눈으로 보면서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더 해볼까? 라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니까요. 독서 기록장과 플래너를 쓰는 방법은 다음 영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이의 리딩 수준보다 한 단계나 두 단계 쉬운 책을 골라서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 읽게 해주세요. 이 시기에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아이 수준에 맞지 않는 어려운 책을 읽히는 거예요. 그럴 때 아이는 배우는 느낌이 아니라 단어를 외우고 분석해서 책을 공부한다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크라셴 박사님도 이해 가능한 입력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어요. 언어 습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반복해서 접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조금 쉬운 책을 충분히 많이 읽게 해주는 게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2.0단계의 책을 읽는 아이라면 1.0단계의 쉬운 책을 1000권 이상 읽게 해주세요. 이렇게 충분히 쉬운 책을 읽으면 챕터 북 같은 조금 더 어려운 책으로 넘어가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 초등학생이 대학생보다 영어를 더 잘하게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저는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녀 그리고 학생들을 지도할 때 시행착오 없이 영어와 독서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공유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임계량을 효과적으로 채우는 방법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20년 영어 독서 교육 노하우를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우리 아이에게 독서와 영어라는 강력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